제 소개를 먼저 할게요. 앞에 서서 강의를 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저는 이원윤이라고 하고요. 오늘이 3년째 강의인데 한국말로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laughs> 되게 저 영어로 했었지. 그래서 되게 약간 어색하네요. 이원윤이라고 하고 저는 지금 직업은 의사예요. 의사인데 제가 의과대학을 다닐 때 IFUNSA라고 세계 의과대학생 학생회가 있어요. 굉장히 좀 history가 길고 좀 규모가 있는 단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활동을 하면서부터 이런 국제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같이 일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IFUNSA에서 시작해서 뭐 Junior Doctor Network, World Medical Association 이래서 뭐 의사들끼리 이렇게 국제적으로 하는 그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저는 시작을 했고, 그 활동을 하면서 뭐 WHO 회의도 가보고 CSW라고 UN Women에서 하는 여성 국제회의가 있어요. 그런 것도 참여를 좀 해볼 기회를 가졌었고, 뭐 World Health Association에서 Organization에서 Assembly를 회의를 갔었고, 뭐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이거를 사실 진행을 하는 거고요. 지금은 의사로 돈을 벌면서 추가적으로 뭐 이런 활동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civil society에서 일들에 engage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제일 primary하게 하는 거는 DSO라고 혹시 들어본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그 소라넷 아웃이라는 프로젝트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거를 하던 친구들이 지금 넘어와서 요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그 자문 형식으로 좀 도와주고 있고, WFUNA는 3년째 하고 강의를 하고 있고 실제 강연하는 거는 지금 네 번째입니다. 크게 뭐 네, 강연 내용에서는 대동소이해요. 큰 차이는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뭐 그렇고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는 그 의대생 때부터 했던 뭐 Human Resources for Health. 그 의료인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그 노동 문제가 많이 대두가 되거든요. 뭐 레지던트 근무 시간이 막 일주일에 80시간이 넘는다든지 뭐 최저임금도 못 받고 일을 한다든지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뭐 대학생이 가서 youth의 목소리를 내는 그런 youth empowerment 같은 것들에도 관심이 있고, civil society에 engage 되는 그런 조금 더 목소리를 낼 수 있게 하는 그런 활동들과 뭐 cultural diversity, tolerance 뭐 이런 거는 그 페미니즘이랑 같이 해서 조금 뭐 다른 문화, 나보다 다른 사람, 나와 다른 사람들을 조금 더 acceptable하고 tolerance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양성하는 그런 문화를 조금 더 promote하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better world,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었으면, 만드는데 내가 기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고요. Global Skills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제가 강연을 할 거는 그거예요. 유엔에 가면 물론 내가 SDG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내가 굉장히 배경 지식이 많고 내가 뭐 되게 creative한 아이디어를 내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를 내는 방식이 전부 다 커뮤니케이션으로 그게 전달이 되어야 되잖아요. 어떤 내가 그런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고 좋은 생각들을 하고 있다라는 걸 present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국제활동을 하다 보면 Asian students들은 굉장히 그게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본인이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 전달력이 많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제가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조언들을 해드리고자 지금 이 강연을 한 3년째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아까 뭐 나를 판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우리는 그렇게 말해요. Sell yourself, sell your idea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의 생각, 나 자신을 뭐 내 안에 있는 거는 똑같겠지만 그거를 조금 더 예쁘게 포장해서 조금 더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를 제가 강연을 오늘은 할 겁니다. 일단 제 강연은 굉장히 실제로 나를 present하는 거기 때문에 지식을 전달하는 게 아니고 스스로 연습해봐야지 보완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뭐 많이 시킬 거예요. 그래서 참여를 본인이 더 많이 해보고 더 내가 present를 해보면 해볼수록 조금 더 많이 얻어갈 수 있다는 거, 그런 거는 조금 생각을 하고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로 나오죠. Sell yourself 라고 하는데 이게 처음에 제가 자기소개를 시켜요. 오늘은 어떻게 좀 자원해서 하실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본인을 굉장히 본인 스스로의 자기소개를 내가 어떤 사람이고 굉장히 interesting한 아이디어와 어떤 그런 그 관심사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어떤 일을 해왔다라는 거 정도를 한 2분 정도만 2분 정도 시간을 드리고 본인을 sell yourself 하는 시간을 조금 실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혹시 제일 먼저 자원해 보실 분 있나요? 역시 없죠. <laughs> 잘 없어요. <laughs> 제가 자원을 하지 않으면 <laughs> 저 맨 뒤에 계신 분이 네, 잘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시간을 2분을 한번 맞춰볼게요.
저요?
잠깐. 타이머를 2분을 시작하고 한번 자기소개를 일어나서 해볼 수 있을까요?
아이고.
카메라요? <laughs> 준비되셨어요? 나의 관심사, 뭐 나는 어떤 사람이고 나는 무슨 일을 해온 사람이다. 이거에는 왜 참여하게 되었다. 이런 거를 좀 굉장히 본인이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신은 굉장히 interesting한 사람이잖아요. 아닌가요? 재미없는 사람인가요? <laughs> 그런 거를 최대한 부각시켜서 자기소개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시간 잴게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대표자로 온 최한나라고 합니다. 저는 우선 경영학과랑 국제학을 복수 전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이유는 저는 우선 지금 활동하고 있는 동아리가 있어요. 혹시 아이섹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아이섹이라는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이섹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유엔이 인정한 세계 최대 학생 자치단체예요. 그래서 그 학생 자치단체 127개국이 소속되어 있고 그 학생 자치단체가 각 나라마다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각 나라 안에 있는 대학교들이 각 하나씩 지부를 가지고 있고요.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지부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지부들이 어떤 일을 하냐면 프로젝트를 하나씩 만들어요. 근데 그 기반이 되는 주제들이 SDGs예요. 그래서 저는 SDGs를 처음 접하게 됐고 거기 이제 관심사를 계속 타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동아리 같은 경우, 저희 서울여자대학교 지부 같은 경우에는 환경에 대한 SDGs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여름방학에 외국인 delegated들을 쭉 받아가지고 acting을 할 예정이에요. 네, 그런 식으로 저는 SDGs에 처음으로 발을 들여놓게 됐고 거기서부터 이제 국제 이렇게 학생들은 이런 활동들을, 이런 프로젝트들을 시작을 해서 열심히 acting을 하려고 하는데 그럼 국제단체들은 우리에게 해주는 게 뭐냐, SDGs를 어떻게 actual하게 present를 해주고 있느냐에 대한 관심사에서 유엔 프로그램을 알게 됐고 이제 좀 더 공부를 해보고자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관심사는 SDGs 중에 특별히 네 번째 quality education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유는 제가 예전에 교수님께서 혹시 알바 자리를 구해보지 않겠느냐라고 저한테 제안을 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유네스코 한국협회에 가서 일을 잠깐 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이제 제3세계 개발도상국가에서 오신 분들이 교육자분들께서 오셔서 저희한테 IT 교육을 받고 가셨어요. 근데 그게 정말 클릭하는 법을 모르셨어요. 그래가지고 마우스 이렇게 손 잡아가지고 마우스에 여기서 클릭이고 이건 좌클릭, 우클릭을 다 일일이 가르쳐드려야 됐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교육을 쭉 받고 나가서 마지막에 이제 동영상까지 스스로 만들어서 이제 material을 제작을 하실 정도로 이렇게 저희가 알려드렸는데 그분들이 이제 자기 국가에
Time is up이 나왔는데 제가 몰랐네요.
네, 그런 식으로 저는 이 단체랑 SDGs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그래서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어땠나요? 굉장히 흥미로운 사람 아닌가요? 저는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어땠어요? 좋았나요? 전달이 잘 되었나요? 네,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되게 깜짝 놀랐어요. 학생 활동을 조금 하신 분이어서 그런지 자기 present 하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 조금 이따 제가 비디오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 거기에서 이제 어떤 방식으로 본인을 present하면 조금 더 스마트해 보일 수 있는지 그런 요소들이 나오거든요. 지금 거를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거기서 나오는 그 요소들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다는 거를 눈치를 채실 수 있으실 거예요. 또 한 분 혹시 한번 시도해 보실 분 있나요? 없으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보시겠어요? 네.
네. 어, 떨리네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여자대학교 4학년 영어영문학과 황보림이고요. 저는 항상 저를 소개할 때 저는 3A라는 포인트로 저를 소개를 해요. Active, Adventurous, Amiable 이렇게 세 개로 소개를 하는데요. 저는 일단 사람을 굉장히 좋아하고 이제 모험심이 강한 아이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를 지원하게 된 계기도 다른 분들은 나는 유엔에서 일할 거야, 나는 SDG에 관심이 있어 이런 목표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it looks fun! 재밌을 것 같아서 굉장히 새로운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제 자신에게도 새로운 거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일단 지원을 하게 됐고요. 제 좌우명 같은 글자가 있는데요. 이제 조그마한 이제 강아지 목걸이 파는 그런 곳에 가면은 이제 자기만의 펜던트를 파줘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now or never이라는 말을 새겨서 이제 제가 가지고 다니는 백팩에 달고 다니는데요. 제 좌우명은 이제 now and never이에요. 지금 하지 못하면 평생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앞으로 지금 20대 어느덧 딱 이제 거의 반오십을 바라보고 있는데 <laughs> 물론 여기 다른 분들이 들으시면 <laughs> 이게 뭘까 싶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해보고 제가 정말 나중에 오늘이 마지막 날이어도 아쉽지 않게 살아가려고 네, 매일매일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땠나요? 굉장히 잘 present를 잘하셔서 할 게 있을까 싶은데 <laughs> 걱정이 되네요. 가르칠 게 없는 것 같아. 비디오를 하나 볼게요. 영어로 되어 있는 비디오긴 한데 지금 서브타이틀이 다 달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어떤 요소들을 사용을 하는지.
Hear that? That's nothing. Which is what I, as a speaker at today's conference, have for you all. I have nothing. Nada. Zip. Zilch.
Zippo. Nothing smart, nothing inspirational, even remotely researched at all. I have absolutely nothing to say whatsoever. And yet, through my manner of speaking, I will make it seem like I do. Like what I am saying is brilliant. And maybe, just maybe, you will feel like you've learned something. Now, I'm going to get started with the opening. I'm going to make a lot of hand gestures. I'm going to do this with my right hand. I'm going to do this with my left. I'm going to adjust my glasses. And then I'm going to ask you all a question. By show of hands, how many of you all have been asked a question before? Okay, great. I'm seeing some hands. And again, I have nothing here. Now, I'm going to react to that and act like I'm telling you a personal anecdote. Something to break the tension, something to endear myself a little bit, something kind of embarrassing. <laughs> And you guys are going to make an awe sound. It's true. It really happened. And now I'm going to bring it to a broader point. I'm going to reel you back in. I'm going to make it intellectual. I'm going to bring it to this man right here. Now, what this man did was important, I'm sure. But I, for one, have no idea who he is. I simply Google imaged the word scientist. And now, you see, I'd like it to seem like I'm making points, building an argument, inspiring you to change your life, when in reality, this is just me buying time. Now, if you don't believe me, let's take a look at the numbers. This is a real thing that's happening right now. The number of talks that I'm giving is 1. Interesting facts imparted thus far in said talk, well, that's going to be a 0. My height in inches is 70.5. Note the 0.5 there. 2 times 6 equals 12, and then interestingly enough, 6 times 2 also equals 12. That's math. 352 is a 3-digit number. 1, 2, 3, 4, 5, and then almost immediately following that, we get 6, 7, 8, 9, 10. Now, to add more filler here, I'm going to give you a couple more numbers to consider. 18, 237, 5,601, 2.6 million, 4, 4, 24, staggering. These are real numbers, all of them. And to follow that up, let's take a look at some graphs. Now, if you take a look at this pie chart, what you're going to see is that the majority far exceeds the minority. Everybody see that?
Cool, isn't it? And let's take a look at this bar graph because it shows similarly irrelevant data. Now, I'm doing this because I'd like to make it seem like I've done my homework. If you were, say, watching this on YouTube with the sound off, you might think, huh, okay, this guy knows what he's talking about. But I don't. I'm floundering, panicking, I've got nothing. I'm a total and utter phony. But you know what? I was offered a TED Talk. And damn it, I'm going to see it through. Now, if you take a look behind me, these are just words paired with vaguely thought-provoking stock photos. I'm going to point at them like I'm making use both of my time as well as your time, but in reality, I don't know what half of them mean. And now as these continue, I'm just going to start saying gibberish. Wagga-wah, gabba gabba, turkey, mouth in a mouth, chip, trip, my dog skip, rip it and dip it, Richard. I'm an itty-bitty baby bopper, and I'm hungry in my tum-tum. Brad Pitt, Uma Thurman. Names, things, words, words, and more things. And see, it feels like it might make sense, doesn't it? Like maybe, just maybe, I'm building to some sort of satisfying conclusion. I mean, I'm gesticulating as though I am. I'm pacing, I'm building an intensity, I'm taking off my glasses, which, by the way, are just frames. I wore them to look smart, even though my vision is perfect. And I'm going to slow things down a little bit. I'm going to change the tone. I'm going to make it seem like I'm building to a moment. And what if I was? Amazing, isn't it? What can you do? Life's a roller coaster. You know, <laughs> if there's one thing you take away from my talk, I'd like you to think about what you heard at the beginning. And I'd like you to think about what you hear now. Because it was nothing, and it's still nothing. Think about that. Or don't, that's fine. And now I'm going to stop talking. Thank you.
1년에 한 번씩 이거를 보게 되는데 매번 재미가 있네요. 보셨어요? 제가 저쪽 벽에다가 뭘 하나 써놨죠? 딴 걸 건데. 그 비디오를 본 거에서 이 비디오 이름이 How to Sound Smart였어요. 본인을 sound smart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으면서 sound smart하게 들릴 수 있도록 한다고 했잖아요. 그럴 수 있었던 요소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여러분이 비디오를 보면서 느꼈던 요소들을 조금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요소들 때문에 sound smart 했었던 것 같은지. 먼저 verbal한 컨텐츠랑 예를 들면 이야기했을 때 내용이 어땠는지와 non-verbal한 거, 뭐 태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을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뭐가 있었나요?
음, verbal한 건 잘 모르겠는데 톤이나 그런 억양이 되게 네, 억양이 그 사람을 스마트해 보이게 하는.
억양을 상황에 따라서 뭐 I'm gonna make this situation look intense, intense한 톤을 사용하기도 하고 뭔가 emotional 톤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런 걸 조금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부분이 있었죠. 또
제스처가 굉장히 크고 자신감 있어요.
제스처. 제스처가 굉장히 크고 많이 사용을 했다. 그 다음에 자신감이 있었다는 거. Confidence, confident한 자신, 그 confident한 제스처, 그리고 confidence 자체도 어떤 그런 스마트해 보일 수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자기가 말하려는 내용이 뭔지 확실하게 숙지를 하고 있는 것.
verbal로 해야 될까요? What he wants to say. 그 다음 또
그 주제가 nothing이라고 했는데 사실 말하려고 하시는 게 내용이 준비가 안 돼 있어도 이렇게 speaking을 잘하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같은데 그거를 말하기 위해서 전달하기 위해서 그 타이밍을 잘 잡아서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타이밍, 어떤 부분에 대한 타이밍?
예를 들면 그 유머러스하게 얘기를 해서 관중들이 이렇게 웃게 하기 위해서 딱 어느 지점에서 말을 멈추고 어느 때 말을 빨리 하고 이런 게 굉장히 능숙해 보였어요.
아, 그거를 뭐라고 해야 되지? 그 pause를 잘 사용했다 라는 유머도 들어갔고요. 지금 말씀하신 거에 얘기를 하면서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 혹은 내가 잠깐 멈춰서 웃음을 유도하고 싶은 부분은 잠깐 쉬는 타임을 가지고 너무 막 다다다다 얘기하지 않고 쉬는 타임을 가졌다.
예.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또
포장을 잘하는 것 같아요.
포장을 잘한다.
네, 네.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1, 2, 3, 4 다음에 5, 6, 7, 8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건데 이제 그런 거를 마치 대단한 걸 알려주는 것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여기 verbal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넘버를 사용했다. 내가 아까 저쪽에서 얘기했지만 127개국의 학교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굉장히 많은 학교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신뢰성이 가고 조금 더 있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겠죠. 또?
차트도 넘버를
맞아요. 차트도 사용했다. 비주얼한 그런 소스들을 사용을 했어요.
material.
또?
관객들이랑 소통하는 거.
관객들이랑 소통. 맞아요. 굉장히 이거는 중요한 것 같아요. 관객들과 소통하는 것 중에서 정확히 어떤 소통을 했었죠?
질문을 던지면
질문을 던지고 대답을 하게끔 유도를 했죠. 아까 저분도 얘기를 할 때 뭐 이거에 대해서 아, 들어보신 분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또 관객들과 또?
제 생각에는 포즈를 사용하기도 했지만 말할 때는 말을 굉장히 자기 말을 짜자자작 해가지고 왜 뭐 말을 하는 거를 약간 2차적, 그러니까 1차적인 생각까지는 알겠는데 2차적으로 생각할 시간을 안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는 내 말을 일단 듣고 그래서 어때 나 스마트하지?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을 좀 받은 것 같기도.
뭔가 자신의 그 clear한 intention을 가지고 그거를 딱 밀어붙이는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Clear intention. 또 혹시 제스처는 손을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거 외에 어떤 그 포즈나 뭐 이런 거를 보신 분 있으신가요?
안경을 만지는 것도.
안경을 만지는 것도 제스처의 하나였고 또 서 있는 자세는 어땠죠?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의 그러니까 살짝 살짝 왔다 갔다 하기는 했는데 너무 막 이렇게 하지는 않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있었나요? 이렇게 하고 있었나요? 굉장히 straight하게 confident한 자세를 취하고 있었죠. 또 혹시 있을까요? 생각나는 거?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은데 혹시 더 생각나는 거 있으신 분? 좋아요. 요런 factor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들었으니까 듣고 나서 한번 실습을 다시 요런 거를 사용을 해가면서 해볼게요. 아, 한 가지 까먹은 게 제스처 같은 경우에 굉장히 밖에 나와서 public에서 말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손을 어디다 둬야 되는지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뭐 세 가지 뭐 제스처 하는 그 방법이 있기는 한데 오늘은 시간이 조금 너무 적고 요 정도로 앞에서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저처럼 뭐 펜 같은 거를 이렇게 잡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요렇게 그냥 요 정도로 이렇게 앞에 수박을 들고 있는다고 생각하고 요 정도로 이렇게 요 사이에 손을 두는 게 조금 좋거든요. 편하거든요. 제스처를 하기에도 좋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조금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sell yourself를 해보실 분, 했던 분도 해도 괜찮아요. 몇 분 시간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제가 시간을 조금 좀 늦어져서 1분 정도 시간을 드릴 거고요. 한 분 할 수 있을지 두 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자, 지원자. 지원 누구 하셨나요? 지원자가 없으신가요? 해보고 싶은 분 없으세요? 자, 용기를 내서 얼른 빨리, 시간이 없어요. 다시 해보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혹시?
뭐 재미없을까 봐.
<laughs> 다른 얘기 그냥 하고 싶은 얘기 해도 괜찮아요. 내용을 조금 바꿔서. 자, 빨리 누구?
여기 한번 시도해 보시겠어요?
저요?
네.
아, <laughs> 되게 뭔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잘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거기 가서 잘하면 되는 거지. 오늘은 못하면 연습해보고 더 나아지면 되는 거예요. 자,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가톨릭대학교에서 온 조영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회복지랑 경영을 전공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회복지를 전공하다 보니까 좀 인권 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쪽에 관련해서 좀 봉사활동도 하고 또 인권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요즘 또 뉴스 보면 난민 문제가 되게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이 난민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어린이들을 좀 도와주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NGO에서 하는 어떤 봉사활동을 참가를 했었는데, 이제 아프리카나 뭐 개발도상국에 있는 좀 아이들을 위해서 기금을 마련해서 좀 도와주는 그런 그 캠페인을 좀 한 1년 정도 했고요. 그렇게 또 그런 NGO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국제개발이라는 분야에 좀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또 이런 프로그램을 발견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어땠어요? 피드백 혹시 여기 중에서 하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있으세요? 좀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것 같다라는 아이디어. 피드백 없으신가요? 이건 보지 말고 <laughs> 본인들 생각을 얘기해 주세요. 저 이름이 뭐더라?
조영철.
조영철님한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우리가 나아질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피드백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팀 내에서. 해주실 분?
아까 영상 같은 거랑 저희 지금 얘기한 거랑 비교해 보니까 어, 그 되게 말씀을 잘 하시는데 조금 관객들이랑 그 사람이 interaction을 하듯이 조금 더 여유를 갖고 뭐 이렇게 질문도 하고 반응도 보고 조금 말을 천천히 하셔도 더 잘하실 것 같아요.
말을 조금 더 천천히.
예.
좋아요. 또 혹시?
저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말씀하신 거. 여기랑 말고 아시아.
아,
맞아요. 아, 예. 그 커뮤니케이션 관련해서 아까 이야기하는 걸 까먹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건데 eye contact를 관객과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조영철님은 굉장히 잘 하셨고 제가 봤을 때는 confident해 보였고 이야기를 천천히 잘 들렸는데 일단 빠르고 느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잘 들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저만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잘 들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다른 분들은 왜 나는 이 사람은 나를 보지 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닌가? 근데 잘 안 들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여러 사람과 얘기할 때는 뭐 관객을 한 두 그룹, 세 그룹 정도로 나눠서 이쪽을 봤다가 또 저쪽을 봤다가 저쪽을 봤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 eye contact를 관객 전부와 하는 그런 연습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조영철님 하신 거에서 Personal anecdote 아까 까먹었죠. 자기 스스로의 어떤 사례, 내가 있었던 경험, 내가 경험했던 그런 뭐 재미있는 일들이나 내 감정 같은 것들을 넣어서 이야기를 했었던 게 조금 더 아, 이 사람이 좀 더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인간적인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